와, 진짜 아니 파토 그냥 너무 사기로 나온 거 아니야? 손흥민은 보니까 세스 달고 나온 거 좋은데 라크를 안 달고 나와서 이게 좀 아쉽네. 노보에 룰렛 달고 나왔고, 지금 보니까 사귄 게 벤제마 지금 개십사기고 양발에 라크 결정력, 그리고 얘가 항상 보보나 이랬는데 높낫으로 나왔어. 높낫. 이게 진짜 찐 벤제마지. 찐 벤제마 나왔고, 메시도 이번에 종결 세스에 체력 빵빵하고 라크 달고 나왔고, 높낫. 높낫 애들이 많네. 바페는 양발은 아니긴 한데 결정력에다가 바페는 그냥 대신 라크 달고 나왔다. 와, 진짜 TOTY 애들 하나만 얻고 싶다. 하나만. 덕배도 이번에 라크 달고 나왔고, 양발에 라크, 반데이크도 홀딩에 보녹, 모드리치는 제너럴리스트의 양발에 라크. 레알 월돈 사망. 월돈 사망. <laughs> 팔백 출시 기념팩. 파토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당연히 나올 리가 없고요. 천구백 팩. 천구백 팩은 사억 칠천오백에서 여기가 그나마 확률이 좀 높을 것 같긴 한데, 파토가 와씨 몇 프로냐? 보자. 잠깐만. 하나 둘. 와, 야 일 퍼센트도 안 돼. 파토 뜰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되겠다. 영 점 일 퍼센트 맞나? 계산이? 아무튼 거의 안 주겠다는 일 퍼센트도 안 되네. 저 교환 한번 가봅시다. 저기서 백십칠이 거의 다 뜨던데 여러분들 파토 띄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파토 띄우는 거. 여기서 바로 파토 띄워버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도 선수고. 프랑스. 아, 손흥민도 귀속이야? 아니, 뭐, 내 손은 육진이어가지고 알바, 알바 아니긴 한데. 그러면은 요거 맛보기로 몇 번 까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칠백으로 넘어갈게요. 나 오늘 나도 저 파토 살 돈을 진짜 마련을 해야 돼가지고. 어? 러브홀란드님 맛보기요? 잠깐만. 그러면은 에프브이가 깔면 오천백 개. 아, 쪼, 조금 모자란데? 조금? 오케이, 내가 이거 질러준다. 하나씩 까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일 팩. 일 팩부터. 선수 떴네. 네덜란드. 야, 굴리트? 반바스텐 같은데? 어, 일진. 야, 구백으로 삼억 삼천 나쁘지 않은데? 아, 팔백이구나. Not bad. 자, 다음 팩. 오, 야, 선수 잘 뜬다. 오, 토티. 잉글랜드. 벨링엄? 라이스. 라이스 몇 진? 영진. 백십육 제로 떴네요. 삼천이백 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가 선수가 뜨는 게 중요한데, 오, 선수 잘 떠. 오케이, 나이스. 일단 일단 오진이죠? 이탈리아 개불안해요 지금. 샘백, 칸나바로, 네스타? 아, 백십육 칸나바로 오진. 이십구억 팔천. 괜찮은데? 내 계정에서. 아, 내 계정에서 티피만 뜰 것 같은데. 아이 봐봐. <laughs> 내, 내 계정은 약간 티피 확정이야. 야, 한 번 깔 때마다 이게 삼만 원짜리인데. 아, 진짜, 야, 지랄. 아, 진짜, 야, 이거 아니야. 이거 두 개 가보고 둘 다 티피 나오잖아? 그러나 그냥 칠백에 몰빵한다, 그냥. 아, 나 이거 안 할 거야. 그냥 칠백 간다.
뭐야 이건?
뭐죠, 이거? 칠백 팩, 나 그냥 칠백 팩 산다. 응, 때려쳐, 저거. 응, 안 사, 저거. 그래도 야, 이득은 좀 봐야지. 삼십만 원짜리인데. 뭐 나오나 보자. 벨기에, 씨디엠, 비첼이죠? 사, 야, 하나 떴어. 오케이, 오케이. 야, 계좌팩. 진짜 계좌팩. 야, 벌써 이만 개 날아갔어. 메시? 오, 야, 백십육이네, 그래도? 오타멘디. 일억 사천. 선수 많이 떴다. 오, 야, 진짜 이게 개자다. 오케이. 야, 그래도 유료바니까 나머지 세 개는 이거, 이거 가볼게요. 요거, 요거 세 개 올가게 한번 가본다. 갑니다, 여러분들. 팔백으로 올가게요? 이미 샀어. 그렇지. 야, 떴다. 토티. 제발 파토 가자! 파토! 제발! 파이널 토티! 일단 오진이거든요, 여러분들? 제발 파토 주세요. 파토 한 번만 주세요. 파토 한 번만. 일단은 전광판 열렸으니까 백십육은 나온다는 거란 말이야. 백, 아, 백십육 이상, 백십오인가? 아, 잉글랜드? 아, 백십육인데? 잉글랜드 백십육? 누구이지? 라이스 아니야? 라이스 오...
야, not bad네, 근데. 아, 파토는 토티랑 전광판이 달라요, 또? 그건 몰랐네. 배드긴 한데. 그러니까 설마, 설마. 어? 아싸, 귀속 아니다. 오십억에 다 팔리면은 얼마 정도 되려나? 오, 십억, 이십억, 삼십억, 삼십억, 육십억, 백십억 먹었는데? 삼만 에프브이로? 야, 맞아 이게? 삼만 에프브이로 백십억이? 아, 이게 안 좋다. 이거 이거 안 좋다 진짜. 그리고 이거 이거 까지 마세요. <laughs> 이거 안 좋다. 잠깐만, 야, 계산을 조금 해볼까? 이거 이거 일곱 번을 해야지 이거 얻을 수 있는 거지. 와, 이거 일곱 번 해야 돼? 일곱 번? 그리고 이거 오십 개 있어야 되니까 삼백오십 개 있어야 되잖아, 토큰이. 삼백오십 개 얻으려면 얼마 써야 돼? 백십육이 칠십 개 있어야 돼? 그럼 개당 팔억이면 오백육십억. 오백육십억이네. 야, 그러면은 이거 이게 더 싼데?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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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